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패션밖에 모르는 이십이 년차 디자이너 해리스 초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진주를 가장 아름답고 우아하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해리스 초이스와 함께 아름다운 여성으로 거듭나실 준비 되셨나요? 따라오세요. 네, 제가 오늘 진주 영상을 찍는다고 해서 이렇게 평소에 가장 많이 착용하는 진주 목걸이랑 이어링을 이렇게 연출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보시면 가장 긴 요 담수 매듭 진주죠. 칠 밀리미터 진주를 제가 이렇게 레이어드 했고, 거기에 진주 목걸이와 이렇게 체인이 얇은 것과 긴 거 이렇게 레이어드 되어 있는 두 개의 목걸이를 제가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를 했어요. 이런 조합으로 제가 목걸이를 착용할 때는 옷은 완전 캐주얼한 것보다 약간 더 격식을 갖춘 조금 포멀하게 입는 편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오늘 니트 가디건을 입었어요. 이렇게 몸에, 몸매가 좀 드러나는 여성스러운 가디건을 입었고, 메이크업도 이렇게 웜 톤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여성스럽고 분위기 있는 스타일을 연출해줬어요. 저는 진주를 할 때는 그냥 립 컬러만 빨간색으로 이렇게 바를 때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약간 부드럽고 웜 톤의 따뜻한 톤으로 메이크업 하는 걸 가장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집에 있던 저의 액세서리, 진주 액세서리를 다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많습니다. 사실은 더 있는데요. 제가 일부만 가지고 왔어요. 자주 착용하는 거. 제가 하나씩 소개해드리면서 어떻게 연출하면 좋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정말 애기 애기 같은 바풀 진주 같은 담수 진주인데 육 밀리미터인데 굉장히 작죠. 캐주얼하게 하기에도 좋고, 제가 사실 이건 이십 대 때 제일 많이 했던 진주 같아요. 삼십 대 때는 가끔씩 했었고, 사십 대가 돼서는 이렇게 굵직굵직하고 티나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잘 안 하는데, 여성스럽고 깔끔한 스타일, 뭐 니트 같은 거나 티셔츠 캐주얼한 거 입었을 때 포인트로 하기 좋은 아이템이어서 가지고 왔고요. 아, 그리고 요것도 캐주얼에 하기 너무 좋은 제품인데 여러분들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담수 진주는 팔 밀리미터가 넘어가면 캐주얼한 의상에는 안 어울려요. 그거 참고하시고요. 칠 밀리미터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가장 불, 이제 큰 사이즈로 봤을 때 뭐 삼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다 좋은데 칠 밀리미터를 맥시멈으로 가져가고, 스니커즈에 청바지에 티셔츠를 딱 입고 목걸이를 딱 했을 때는 칠 밀리미터를 착용하는 거 저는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렇게 팔 밀리미터가 넘어가는 순간 어떻게 해야 되냐? 때는 캐주얼보다는 좀 더 격식을 차린 그런 옷을 입을 때 그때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럴 때 이어링은 어떻게 가져가야 되냐고요? 아까 제가 요거 칠 밀리미터 소개해드린 거 있죠? 이, 이 제품을 할 때는 귀걸이도 같이 칠 밀리미터나 육 밀리미터 착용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오늘 이렇게 팔 밀리미터를 했어요. 팔 밀리미터를 착용했는데 팔 밀리미터도 나쁘지 않지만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을 가져가려면 칠 밀리미터까지 그게 좋습니다. 와, 여기 보시면 진주 목걸이인데 다섯 줄이에요. 다섯 줄인데 요거는 제가 삼십 대 초반에 디자인한 건데 저는 요걸 지금도 되게 자주 해요. 왜냐면 진주하고 이렇게 크리스탈이 같이 레이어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여성스럽고 화사한 느낌이 들어서 자주 하는 편이거든요. 특히 트위드 자켓 입을 때 요거 꼭 필수로 저는 착용하는 제품인데 지금 봐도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화사하면서 너무 또 과한 느낌은 없어요. 크리스탈이 은은한 톤으로 되어 있어서 제가 굉장히 애정하는 다섯 줄짜리 가장 화려한 목걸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줄짜리 담수 진주인데 요거는 삼 밀리미터인데 약간 못난이 진주예요. 요것도 제가 되게 자주 하는 편이고 이거는 사실 요즘은 잘 안 하게 돼서 제가 조카가 스물다섯 살인데 조카한테 선물로 줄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지금 한 거 똑같은 건데 제가 지금 목걸이 착용한 거는 칠 밀리미터를 했고요. 요거는 오 점 오, 육 밀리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그냥 심플하게 두 줄로 이렇게 해도 되고 세 줄로 이렇게 감아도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이때 귀걸이도 그냥 심플하게 육 밀리미터나 팔 밀리미터 정도 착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그레이 색상이잖아요. 저는 이 컬러가 흔하지 않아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사실 자주 하진 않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이제 웜 톤으로 오늘 전체 스타일링을 했잖아요. 웜 톤을 할 때는 이렇게 백아이보리 진주가 너무 예쁜데 요거는 약간 제가 쿨 톤으로 스타일링 했을 때 검정색 바지에 흰색 셔츠 입고 요거를 자주 착용하는데 이때는 메이크업을 그냥 hot pink 립스틱만 딱 바르거든요. 근데 요거는 주의하실 점이 이십, 삼십 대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사십, 오십, 육십 대 분들이 하시면 좀 멋스러운데 이십, 삼십 대 분들이 하기에는 좀 약간 올드한 느낌의 컬러일 수 있으니까 피해주시고 이때도 귀걸이는 그냥 심플하게 하시거나 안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제부터 고가입니다. <laughs> 네, 진짜 백만 원대 이런 목걸이가 소개가 될 텐데 이 제품은 칠 밀리미터인데 담수진주인데 굉장히 동글동글해요. 그래서 일반 분들은 어 이거 그냥 남양진주나 핵진주 아닌가요 하시는데 담수진주예요. 담수진주도 등급이 되게 여러 가지거든요. 저는 담수진주를 할 때는 귀걸이는 그냥 이렇게 딱 붙는 스터드 타입의 기본 아이템을 추천드려요. 화려한 거라면 오히려 진주가 묻히거든요. 그래서 진주는 그냥 있는 그대로 깔끔하게 스타일링하는 게 가장 좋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진주 목걸이 중에 가장 비싼 거. <laughs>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진주인데 컬러도 너무 예쁘고 사이즈가 이게 구 밀리미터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장 자주 하는, 근데 이때 이 제품을 착용할 때는 굉장히 옷을 차려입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약간 정장이나 이렇게 포멀한 그런 차림의 옷을 입을 때 가끔씩 착용하는 제품이고, 이 제품 착용할 때도 이렇게 담수진주 이렇게 십 밀리미터 같이 이렇게 세트로 착용하면 너무 예쁜 그런 아이고요. 음, 이 제품 완전 화이트예요. 백색, 순백색. 지금 제가 가장 비싼 진주라고 했던 거 보면은 이게 약간 아이보리 색상인데 순백색에 약간 큰 알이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구매했는데, 자, 십 밀리미터가 넘어가는 순간 여러분들 진주 길이는 짧게 가져가야 돼요. 이렇게 완전 초커 정도는 아니지만 이렇게 요 정도 길이감이 딱 오게끔 해주는 게 가장 좋아요. 안 그러면 좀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큰데 길면 개성이 사라질 수 있으니까 엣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짧게 가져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요거는 아, 십일 밀리미터가 좀 넘는, 십이 밀리미터가 조금 안 되는데 이것도 담수진주예요. 핵진주가 아니라 담수진주입니다. 이 제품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목걸이인데 요것도 아주 타이트하게 제가 한번 착용해 볼게요. 이렇게 좀 짧게, 짧게 하게 너무 예쁜, 그래서 이게 길게 하는 순간 굉장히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으니까 짧게 하시고요. 이런 목걸이 착용하실 때는 귀걸이도 사이즈에 맞는 사이즈로 같이 세트로 하셔도 되고 뭐 목걸이만 하셔도 되고요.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 줄로 레이어드한 목걸이 보여드렸잖아요. 이때 이어링을 팔 밀리미터나 십 밀리미터 이상 가져가면 안 돼요. 제가 여기 이렇게 십이 밀리미터를 했는데 과한 느낌이 들어요. 십이 밀리미터나 십사 밀리미터 그런 십육 밀리미터 핵진주 이어링을 할 때는 귀걸이만 하시는 걸 전 추천드려요. 가끔 얇은 그 골드 주얼리를 착용하시면서 귀걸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 저는 그거는 비추. 근데 얇은 체인에 진주 목걸이 달려있는 거는 괜찮아요. 그치만 그냥 체인으로 돼서 이렇게 펜던트 들어있는 그런 디자인은 저는 안 어울리니까 착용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사이즈 큰 귀걸이는 귀걸이만 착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리할게요. 여러분들이 아, 캐주얼 룩에 진주 목걸이를 하겠다 그러면 칠 밀리미터 이하 이걸 추천드리고요. 아, 오늘 조금 더 격식 있게 차려입는다 싶으면 팔 밀리미터 이상 진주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좀 더 차려입었을 때는 진주 알이 좀 더 고급스러운 걸로 가져가고요. 캐주얼하게 하기에는 가볍게 좀 저렴한 진주를 하기에도 좋습니다.
하나 더 팁으로 드리면 이렇게 여러 줄짜리 체인 목걸이에 캐주얼한 비싼 진주 말고요, 좀 저렴한 이렇게 진주 목걸이를 같이 세트로 레이어드 해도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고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칠 밀리미터짜리 롱 담수 진주를 이렇게 세 줄로 레이어드해서 같이 연출해도 굉장히 멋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묵혀있는 담수 진주, 여러가지 진주 종류 가을이니까 마음껏 활용해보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더 아름다운 여성으로 자신을 아름답게 가꾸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진주와 어울리는 옷 스타일도 한번 자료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혜리스 초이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귀걸이 하나로 모든 걸 실패했네요. <laughs> 음, 음, 오, 왕진주. 음. 진주 귀걸이가 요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 음, 좋아요.